허준이 절대 피하라고 당부한 음식 5가지. 허준은 몸에 좋은 음식보다 먼저 절대 입에 대지 말라고 한 음식이 있었습니다. 특별한 독도, 낯선 재료도 아닙니다. 문제는 대부분 지금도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먹고 있다는 점입니다. 동의보감에는 먹으면 약이 되는 음식보다 매일 먹으면 병의 씨앗이 되는 음식이 더 분명하게 기록돼 있습니다. 지금부터 허준 선생이 절대 입에 대지 말라고 당부한 음식 5가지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화면에 연꽃을 두 번 두드리면 가족 모두에게 건강한 기운과 행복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지나치게 기름진 음식입니다. 허준은 이런 음식을 담을 쌓아 몸의 기를 막는다고 봤습니다. 문제는 음식보다 자주 먹는 습관이었습니다. 두 번째, 과하게 단 음식입니다. 달콤함은 기운을 돋우지만 계속되면 피를 탁하게 만든다고 했습니다. 특히 피로할수록 찾게 되는 게 문제였습니다. 세 번째, 너무 찬 음식입니다. 몸은 따뜻해야 기운이 돌지만 차가운 음식은 속부터 식힌다고 봤습니다. 여름보다 사실은 사계절 내내 조심해야 할 음식이죠. 네 번째, 과식입니다. 허준은 음식의 종류보다 양을 더 경계했습니다. 좋은 음식도 넘치면 몸에겐 짐이 되기 때문입니다. 다섯 번째, 밤늦게 먹는 습관입니다. 몸이 쉬어야 할 시간에 소화에 힘을 쓰게 하면 회복할 기회를 빼앗는다고 했습니다. 허준은 이 음식들을 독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. 다만 매일 반복되면 가장 위험해진다고 했을 뿐입니다. 오늘부터 모두 끊으라는 말은 아닙니다. 5가지 중 하나만 줄여도 몸은 바로 반응합니다. 약을 찾기 전에 식탁을 먼저 보라는 허준의 조언이었습니다. 가장 의외였던 음식은 무엇이었나요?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